안녕하세요. 메이드영성형외과 대표원장 서범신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먼저 묻겠습니다. 윤곽 삼 종 수술이 필요한 사람이 대체 얼마나 될까요? 요즘 윤곽 삼 종 수술이 유행인 것 같습니다. 상담을 할 때 보면 몇 년 전만 해도 턱이 긴 게 컴플렉스예요, 광대가 컴플렉스예요, 사각턱이 컴플렉스예요 막 이랬다면 요즘에는 뭐 윤곽 삼 종을 하려고요, 다른 병원 상담 갔더니 윤곽 삼 종을 해야 된대요, 뭐 이런 반응이 부쩍 많아진 걸 좀 느낍니다. 윤곽을 조금이라도 한다는 병원들의 이벤트를 보면 윤곽 삼 종 세트 자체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매일 윤곽을 하는 의사고 안면 윤곽만 진료하는 의사지만 한 달에 윤곽 삼 종을 현명하게 다 하는 케이스가 진짜 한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저도 이 분야의 전문가다 보니까 상담을 할 때 보면 상담 오신 분들의 단점이 다 실은 보입니다. 약간의 비대칭이 있는 부분이나 이 수술을 조금만 하면 이뻐지겠구나, 이런 부분도 저만의 생각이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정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제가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막 진단이랍시고 얼굴을 지적하는 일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부분이나 혹은 현재 상황에서 득보다 실이 많은 수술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오히려 일반적인 미의 기준에서 볼 때 더 좋지 않은 방법으로 생각을 하시거나 또 너무 한 곳에 꽂혀 있어서 전체적인 부분을 잘 못 보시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하고는 하는데 그냥 딱 얼굴 보자마자 단점을 막 줄줄이 지적하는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 뭐 전문가의 입을 통해서 본인의 얼굴의 단점을 아는 것이 분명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뭐 성형수술이라는 것이 안 한다고 건강이 막 나빠지거나 하는 수술도 아니고 의사라는 공급자가 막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수도 있는 수술입니다. 안면윤곽 수술에 대한 저만의 철학은 환자분의 컴플렉스를 해결할 가장 효과가 좋은 최소한의 수술만 하자입니다. 만일 본인이 생각했던 거나 컴플렉스였던 것 이상을 지적해버리면 그 숨은 그림 찾기 효과라는 것이 생겨버립니다. 그 숨은 그림 찾기 효과, 별건 아니지만 뭐 또 어디서 나온 이론이 아니라 몇 년 전에 제가 만든 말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숨은 그림 찾기 해보셨을 겁니다. 처음에 문제를 딱 받아갖고 숨은 그림을 찾으려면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한번 찾아내고 나서 똑같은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바로 한 번에 찾아내게 됩니다. 얼굴도 이 숨은 그림 찾기 문제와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얼굴을 이렇게 보면서 단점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부분들을 상담 의사나 상담실장이 막 지적해버리고 수술해야 된다고 이게 단점이라고 막 해버리면 얼굴은 무슨 숨은 그림 찾기를 한 것 마냥 다음부터 평생을 거울을 볼 때 그 지적받은 부분들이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막 그냥 지식 자랑한답시고 비대칭이고 뭐면 막 단점들에 대해서 줄줄이 나열하고 수술 다 하라고 권했던 시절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몇 년 전부터는 아까 이야기했던 특정한 상황들을 제외하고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순간의 상담이 이 순간의 지적질이 굳이 찾고 싶지 않았던 그 숨은 그림을 찾게 해줘서 본인의 얼굴을 평생 컴플렉스 덩어리로 생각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저희 병원 상담실장님들에게도 안면윤곽에 대해서 단점을 지적하고 수술 부위를 권유하는 말 자체를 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실장님들은 기초적인 문진이나 상담 스케줄에 관한 내용 이외에 안면윤곽에 대해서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안면윤곽 상담은 오로지 저랑 환자분이랑 단 둘이 진행합니다. 전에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지만 저는 재상담이 많습니다. 저는 상담을 마칠 때 또 궁금한 것이 있거나 생각이 바뀐 부분이 있다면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다시 재상담을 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저와 상담을 마치고 나서 재상담을 하는 시간 사이에 다른 병원 상담을 이렇게 돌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저랑 상담했던 내용에 플러스 알파로 무언가 듣고 오셔갖고 수술하고 싶은 부위가 막 추가되어 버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랑은 사각턱 상담만 하고 가셨는데 다른 병원 갔더니 윤곽 삼 종 다 해야 된대요. 광대가 더 문제라는데요. 턱끝을 안 하면 안 된대요. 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오십니다. 이런 지적을 받고 나면 처음에는 생각지 못했던 부위가 갑자기 단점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많은 병원을 투어하는 것도 좋은 점도 있지만 어쩌면 불필요한 숨은 그림 찾기를 해버리게 되는 그런 단점도 분명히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히 윤곽수술은 광대, 사각턱, 턱끝 이렇게 세 군데의 수술이 있다 보니까 다른 눈이나 코나 가슴 등의 수술보다 이런 숨은 그림 찾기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환자분들이건 의사들건이건 간에 저와 의견이 같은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사도 환자분도 말이죠. 하지만 제가 모든 사람을 맞출 수도 없는 노릇이기도 하고요. 저도 저만의 소신과 철학이란 것이 있습니다. 뭐 실력이 없어서 제가 막 볼 줄을 몰라서가 아니라 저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대세에 지장이 없는 숨은 그림 찾기를 굳이 하지 않는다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 얘기 하고 싶어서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